찬송 삼백칠십 장입니다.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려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내 잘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삼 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아멘. 예, 오늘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그래서 알기는 아는데 살펴서, 그러니까 이제 의도적으로 이렇게 봐야 되겠다 해서 살피는 거죠. 예, 우연이 아니라 예, 관심을 가지고. 그래서 알게 되면 어떻게 하는가 하면, 어, 단순하게 이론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인격적으로 아는 겁니다. 이 사람이 아프냐, 혹은 이 사람이 뭐 배가 고프냐, 아니면 이 사람이 지금 칭찬받을 일을 하고 있나, 아니면 또 책망받을 일을 하고 있나, 그거를 이제 인격적으로 그 상황을 파서 파악해가지고 예, 경험적으로 지금 현장을 확실히 알고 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아는 것이 뭐냐 할 때, 예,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앉았다 일어섰다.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를 활동해야 되겠다, 살아서 움직이는구나, 이런 걸 이제 보는 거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혀오시오며, 그러니까, 어, 사람의 이제 움직임, 그 사람이 이제 행동하는 거, 근데 모든 것은 어디서 나옵니까? 그 생각에서 나오는 거죠. 마음 속에 있는 거, 그걸 다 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뜻으로 저렇게 할까? 그 다음에 이제 저 과정이 뭘까? 그 다음에 저렇게 하면은 결과가 뭘까? 이런 거를 속속들이 다 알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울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의 첫 임금으로 세웠는데 기대를 많이 했죠. 블레셋을 이기고 이스라엘을 든든한 반석에 세웠으면 좋겠다, 그런 뜻으로 했는데 오히려 말 안 듣고 그 자기 욕심만 부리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순종을 거듭하니까 너는 안 된다 해서 버렸죠. 그러니까 그거는 사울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저울에 달아서 저 사람이 뭐 하는지, 생각이 뭔지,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더 사고 칠 것 같으니까는 내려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다윗을 딱 보니까 내 마음에 든다 했거든요. 그래서 다윗은 베들레헴의 목동인데 보니까 괜찮다. 근데 어느 날 이제 골리앗을 이기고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고 이런 걸 보니까 어, 다윗은 왕 세워도 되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의도하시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을 행위와 함께 생각까지를 다 알고 속에 있는 것을 꿰뚫어 보시더라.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마음속은 모른다 했는데 하나님은 마음속에 있는 것까지 다 알고 계시더라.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그걸 아는 것을 삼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그러니까 이제 눕는다는 얘기는 그냥 휴식하러 들어와서 이제 하루를 마치는 일이고, 그 다음에 모든 길이라고 하는 것은 아침에 해 뜨면 나가서 일하면서 자기가 행하는 모든 것이 되겠죠. 그래서 하루 종일 한 이십사 시간, 그리고 이거 뭐 한 주간이면 어떻게 됩니까? 주일날 나와서 예배 드리나, 그 다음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잘 살고 있나, 이걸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년을 줬으면, 어, 신년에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신년이 되면 다 좋죠. 결심도 하잖아요. 한 해에는 내가 잘 살아봐야 되겠다. 새해는 소원이 뭐다 이런 거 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뭐예요? 엉망이죠. 뜻대로 안 되거든요. 작심삼일이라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길과 눕는 것을 다 아심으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그러니까 내가 뭐, 뭐 하는지 우리가 뭐라고 그래야 변명하게 돼야 변명을 못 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왜냐면 씨씨티비나 뭐 핸드폰 가지고 무슨 말을 했는가, 혹은 또 뭐 요즘에 뭐 그 정보 빼가는 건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래서 뭐 중국 사람도 무섭다 하잖아요. 네, 이번에 쿠팡도 뭐 다 털렸다는데 쿠팡이 문제가 아니라 <clears throat> 중국에서 다 해가지고 가면은 뭐 카메라나 혹은 정보를 뭐 이렇게 내보내는 이런 거를 다 해놓으면은 뭐 다 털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국가의 비밀이나 이런 것까지 다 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행위를 아는데 싹 다 알아가지고 어디 가도 말도 못해요. 어, 자동차, 음, 그 교통법규 위반했다 그러면 뭐 과속을 했는지 가서 뭐 잘못했는지 다 알아가지고는 문제만 되면은 다 갖다 잡아들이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하나님은 어떻다? 하나님은 그거보다도 더 잘 아시더라. 요나 같은 경우에는, 어, 니느웨 가서 말씀 전하라니까 다시스로 도망가죠. 그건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니느웨 망해라. 난 하나님 말씀 못 전한다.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께서 요나가 탄 배가 풍랑을 만나가지고, 어, 배 밑창에 들어가서 안도의 한숨을 쉬죠. 내가 무사히 이제 도망가게 됐구나 그랬는데 제비 뽑아가지고 바다에 던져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요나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어디 가서 뭘 하는지 이런 거를 하나님이 다 아시더라. 다 아시더라. 가룟 유다가 예수님 배반하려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만찬에서 그러죠. 여기서 밥 먹는 사람 중에 발꿈치 드는 사람이 있다. 배신하는 사람이 있다. 근데 우린 잘 몰라요. 우린 잘 모르는데 예수님이 아셨거든요. 에, 그래, 그래도 가룟 유다는 그냥 나가버렸어요. 밤에. 나가버렸어요. 그래가지고는, 어, 무슨 짓을 할지 다 안다고. 저 은삼십에 나를 판다고. 다 안다고. 예, 그렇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다윗 같은 경우에도, 어, 사울왕의 박해를 받아서 피해 다닙니다. 그럴 때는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거든요. 그 자기가 정말 칼을 들어서 사울을 치면은 될 것 같은데, 예, 칼을 들었다 칼을 내려놔요. 내려놔요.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 내가 이거 하면 안 된다. 그런 거는 굉장히 잘했어요. 근데 밧세바 사건에 보면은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은 자기가 그 밧세바를 뺏어와 가지고 남의 유부녀 아닙니까? 남도 그냥 보통 남이 아니고 우리아, 군대의 중요한 지휘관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의 아내를 뺏어다가 자기 범죄하고 나서 간음죄를 은폐하기 위해서는 또 살인죄를 저지르죠. 우리아를 내몰아서 죽이도록 해라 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걸 하고, 그러고 나서도 이제 그 왕한다고 보좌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으로는 죽겠는데 겉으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는 아닌 척하고 그렇게 이제 위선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자기의 고통이 여름 가뭄에 마름 같았다. 내가 뼈가 부러진 것 같은 고통을 받았다는데 하나님 다 아시지. 그래도 이 다윗이 버티거든요. 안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누구를 보냅니까? 예, 나단 선지자를 보냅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 너희 복을 주셔가지고 베들레헴의 그 목동 양이나 치고 있는 사람을 불러다가 이스라엘의 왕을 삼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네가 그렇게 남의 유부녀를 강탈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그 남편을 죽이고 그러고는 왕 하겠다고 앉아가지고 그러고 있냐라고 하니까 너가 바로 그런 사람이다 라고 하니까 다윗이 거기서 이제 다 토설하죠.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르는 게 없다, 다 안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clears throat> 나의 모든 것을 아신다라고 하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라고 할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제일 다급한 거는 <clears throat> 법 앞에서입니다. 법 앞에서. 법. 예, 요 며칠 사이에 세상에는 별의별 일이 다 있습니다. 예, 예, 국가대표 야구 감독, 또 프로 그 야구 유명한 선수 출신의 감독이 유중일, 그거 국민청원 그걸 올렸잖아요. 예, 법원에다 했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드니까, 그러니까 이제 전 며느리 그러잖아요. 전 며느리가 이렇게 학교 그 예술 예고, 예고인가 어디 뭐 거기에 교사인가 했는가 보지. 그랬는데 그 고등학교 삼 학년 제자를 하고 둘이서 뭐 이렇게 잘못된 어, 만남을 했다. 아, 이래가지고는 이제 불륜을 했다. 이제 이래가지고 뭐 사건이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법원에서는 그냥 그러면 이혼해라 이렇게까지는 했는데 위자료를 얼마 주고, 예, 그랬는데 형사처벌은 안 받지. 형사처벌은. 그래서 의심은 되지만은 형사사건이 될 만한 건 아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뭐 그렇게 했는가 보죠. 그러니까는 이제 법이고 뭐고 안 되네. 그래가지고는 어, 그 국민청원인가 뭐 그걸 올렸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기자들 불러다가 내가 유중일인데 이래가지고 올렸다. 그거 내가 내 우리 집 사건이다. 뭐 이렇게 그랬더니 또 어제 보니까 그러더라고. 그 이쪽에 그 에, 여자 쪽에 아버지가 되니까 그 유중일 감독의 아들로 보면 저 사위가 되게, 장인이 되게, 장인이, 장인이 그랬죠. 그 뭐 증거도 별로 없는데 그렇게 의심을 해가지고, 예, 그랬다. 그건 사실이 아니다. 뭐 이런 식의, 예, 현장에서 딱 경찰이 들이다 잡히기 전에는 모르잖아요. 뭐 호텔에 들어갔는데 뭐 별일 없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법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처벌 대상은 안 된다 해가지고 그 대신에 뭐 <clears throat> 법원에서는 뭐 위자료를 육천만 원인가 줘라. 여자가 잘못했으니까. 예, 그랬는데 이쪽에서는 뭐 재산도 나눠야 되는데 너한테 못 나눠주고 이혼하면서 뭐 등등 위자료 그 다음에 뭐 아이, 아이 양육비까지 해서 뭐 사십억인가를 내놔라. 그러니까는 어, 왜 협박하냐 뭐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제 또 뭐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뭐 하여튼간에 뭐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데 둘 다 그런가 봐. 양쪽 집안이다. 그래서 그거를 법인데 일단 제일 간단한 거는 법 앞에서예요. 법 앞에서. 법 앞인데 법이라는 것이 그래요. 법이라는 것이. 아, 고등학교 삼 학년 제자하고 그 어린 한 살 배긴가 아들, 아이를 데리고 호텔에 들어갔다 잤다. 근데 잤지만은 뭐 거기 간이 침대까지 놓고서 잤지 뭐 별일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어떻게 다 합니까 그거를. 근데 재판이라는 거 그렇잖아요. 재판이라는 것은 그거를 추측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법이 제일 문제예요. 법이. 그래서 뭐 씨씨티비 카메라에 찍혀서 너 왜 백 킬로미터 가라는데 뭐 백십 킬로미터 갔냐 그러면 돈 내라 그러면 꼼짝없이 냅니다. 찍혔기 때문에. 근데 사정이 어떻고는 별거 없는 거예요. 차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좀 달렸다 해가지고 사실 사고 날 건 아니거든요. 사고 날 건 아니에요. 그래도 그냥 법이 그러면은 엄격하게 해서. 그래서 빵 하나 훔쳐 먹으면 그거는 재판 받아가지고 감옥 갑니다. 예, 빵 하나 해 먹으면 가요. 근데 그렇게 어마어마한 의심을 받아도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법인데 <clears throat> 이 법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법의 정신, 법이라는 게 왜 있는가, 그거를 이제 두고 하는 거죠. 법이라는 게 왜 있는가를 두고 봐라. 그래서 이제 뭐 국민재판 한다든지 또 뭐 여러 가지 정황을 따져서 하는데, 그러니까 국민청원 같은 거 하는 거예요. 법, 거기 법, 법, 법원 앞에서는 증거가 불충분하다는데 둘이서 자는 거를 가서 사진 찍었냐 그거지. 그러니까 법의 정신으로 이제 국민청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그보다 앞서는 거는 기본, 기본적인 건 양심이 양심.
예, 사람이면 사람의 양심이 있지라고 호소할 때 사실 양심이라는 게 제일 그 엄하고 무서운 거예요. 양심이 그러면 되냐 그러면은 사실 법 없어도 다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clears throat> 그 양반 동네에 가면은 어 그렇게 뭐 도둑놈 잘 없고 뭐 그랬어요. 양심대로. 그래 와서 말하고 빌려달라고 하지 그냥 훔쳐가거나 뭐 가져갈 때 막 살인을 저지르고 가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요즘 뭐 사람 죽이고 가져가는데 그 별거 없거든요. 그럼 얘기 좀 잘하면 될 텐데. 근데 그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양심이 다 어긋나면 된다. 근데 이거보다 더 무서운 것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라는 거예요. 교회도 똑같아요. 교회 똑같아가지고 교회에서 이 판단하는 법은 당회입니다. 예, 당회는 장로님 목사님이 있는 거는 재판소예요. 그래서 교회 와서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예, 그리고 그거를 부득불 할 때는 이용을 해야 돼요. 둘이서 들어가서 화장실 가서 막 싸우거나 혹은 말로 싸우는데 말싸움을 하는 사람 중에 보면 잘못된 놈이 더 큰 소리 많이 칩니다. 예, 잘못된 놈이 더 큰 소리 많이 치고요. 와서 막 이상한 소리 하고 그래요. 그거는 재판소에다 들여다 놓고는 판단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사실 여부를 좀 알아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에서 소환장을 보냅니다. 소환장 보내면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법정에 나타나서 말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이런 게 다 무너진 게 뭐냐면 교회가 이걸 안 해요. 이걸 안 하고 니네가 그러면은 은혜가 없다 그러고 딴 데 가가지고 욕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법이 없는 세상이 돼버립니다. 교회가 그래서 기강이 다 무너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게 안 되면 야, 교인으로서 그러면 되냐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뭐 말 안 들으면 그만이에요. 내 싫으면 다 그만이지. 내 옳으면 다 옳은 거고. 그래 나중에 뭐냐, 하나님 앞에서 네가 그거밖에 호소하는 게 없어. 제일 제일 강한 게 그거예요. 그래서 그 종교개혁의 시대에 종교개혁의 시대에 우리가 어찌할 거라고 할 때 교회가 뭘 하려고 하지만 교회가 되는 거 이상으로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가져라. 교회 울타리 벗어나면 뭐 내 마음대로 다 하는데 교회 안에서도 내 마음대로 다 하는데 요즘에는 내 마음대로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네가 알아서 알아야지. 하나님께서 네가 안고 일어서는 거 다 안다. 네 마음의 생각과 의도까지 다 안다. 네 형편을 다 안다니까 그야말로 뭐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 앞에서 라고 하면 그 사람은 진짜 성자요. 그게 바로 진짜 믿음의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이 하나님 앞에서라는 얘기는 어디 가면 직장이나 이런 데 가서도 하나님 앞에서야. 믿는 사람이 지나가고 나면 믿는 사람의 발이 찍히는 거야. 왜? 하나님 앞에서기 때문에. 직장 가서 일하잖아요. 저 주인 때려 죽이고 내가 저 뺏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주인은 하나님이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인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와서 일하는 것이 네가 해가지고 학대하거나 막 조롱하거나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 그냥 내, 내 형제 자매인 것처럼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뭘 할 것인가, 이거를 하는 것이 올바른 것이다. 오늘 이 생활이 우리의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다 인정을 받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너 왜 소자에게 물 한 그릇 안 줬어? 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한강물 퍼서 주란 말이 아니요. 한강물 퍼서 주란 말이, 내가 돈이 부자가 되면 가서 막 돈을 갖다 뿌리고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닌 거예요. 그냥 내가 배고픈 사람한테 빵 하나 줄리니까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나랑 같이 나눠 먹자. 나눠 먹을 게 없으면 위로라도 하는 거예요. 오늘 좀 힘들어도 내일 참으면 된다. 위로라도 하는 거야. 근데 너 같은 거지하고는 같이 안 논다 해가지고 약이나 올리고 말이에요. 사람 무시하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것이 이 세상을 거룩하게 하는 그런 거다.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이 정치하는 사람이나 뭐 세계 큰 이런 나라의 지도자들은 이걸 안 하면 이게 완전히 마귀 두목입니다. 네? 정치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이걸 안 하잖아요. 정, 두목이에요. 두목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세계를 좌우지하는 지도자들이 경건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가 불바다 되는 거예요. 전 세계가 다 피바다 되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가, 여기에 우리의 모든 삶이 기준이 여기까지 높아져야 됩니다. 아멘. 하늘만큼, 하늘만큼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숨 쉬는 것도, 숨 쉬는 것도 허락받고 숨 쉬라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숨 쉬는 것도 허락받고 숨 쉬고, 내가 말 한마디 하더라도 허락받고 하라고. 허락받고 하라고 말. 그래서 파수꾼을 내 입에다 세우라 했잖아요. 말이면 다 하냐? 행동이면 다 하냐? 예. 내가 힘 있으면 내 힘대로 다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경건한 삶이 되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그런 사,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